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자녀를 위한 기도문 모음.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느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들을 비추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시고 다스리시는 당신께 저의 아이들을 위해 간청합니다. 당신께 드리는 저의 기도가 저의 아이들에게 빛과 힘과 위로가 되게 하소서. 주여, 당신 친히 그들의 길을 동반하여 주시고 그들의 귀에 속삭여 주시고 마음을 움직여 주소서. 아직 철부지로만 보이는 아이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험난하고 온갖 유혹으로 가득 차 있나이다. 당신이 선물로 주신 우리 아이들이 아침에는 첫 눈길을 당신께로 보내고 낮에는 당신의 망토에 싸여 걷고 저녁에는 당신이 굽어보시는 아래에서 잠들게 하시며 바르고 선한 것에만 맛들이게 하소서. 주님, 제 아이가 보이지 않는 거룩한 가치관을 소중히 여기게 해 주소서. 습관적인 거짓말을 하지 않게 해주시고 진실이 위협당하는 순간에 거짓으로 인해 친구들이 곤경에 처했을 때, 공공의 선을 위해 진리를 증언해야 할 때, 당신께 대한 굳은 신앙심으로 진리를 말할 수 있게 해 주소서. 나의 하느님, 나를 잊지 마시고 기억하시어 복을 내려 주십시오. 하느님 아버지, 저희 자녀들이 자라면서 살아가면서 좋은 친구, 좋은 선생님, 좋은 영적 지도자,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자녀들이 자기를 밀알처럼 썩혀서 다른 사람을 성공시키는 좋은 리더자가 되게 축복하시고 이 세대와 오는 세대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하느님 품 안에 늘 안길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십시오.
사람을 기다려주시는 하느님, 당신께는 변하지 않는 사랑이 있사옵고 저희를 구원할 힘이 있사오니 저희 아이가 힘들어하고 갈피를 잡지 못하고 헤맬 때 부디 당신 얼굴을 돌리지 마소서. 저희 아이가 당신을 바라보지 않을 때라도 마음속 깊은 곳엔 당신 얼굴 새겨져 있사오니 다시금 당신 마음을 기억하게 도우소서. 세상 일에 번거롭고 삶에 지칠 때 뒷전으로 물러난 당신 모습 힘이 되어 열렬한 믿음이 다시 솟게 하소서. 상한 갈대라도 꺾지 않으시는 하느님, 부족한 저희 아이를 지키시고 돌보시어 세상에서 받은 상처 당신 안에서 낫게 하시고 공허한 마음을 성령으로 채우시고 축복하소서. 아픔과 고통 속에서 결코 자신을 포기하지 말고 무던히 참고 견디며 현재의 고통이 내일을 활짝 열어 자신의 성숙을 가져오는 발판으로 삼아 먼 훗날 나의 고통이 결국 더 성숙한 인간으로 변모시켰다는 기쁨에 배시시 웃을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모든 일에는 어려움이 있고 순서와 질서가 있으니 자신의 이기적인 것보다 남을 생각하고 도움을 주며 어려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바른 마음가짐과 정신 자세를 갖추어 베풀수록 더 커지는 기쁨을 느끼고 이웃사랑, 가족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랑의 실천자가 되도록 도와주소서. 나 자신에 대한 소중함과 가치를 항상 중히 여기어 남보다 뒤처지지 않는다는 자긍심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만사에 임하며 하는 일이 잘 안 될 때는 차분히 과정을 살피고 생각을 정리하여 어떤 난관에 봉착하여도 나 자신은 뛰어난 능력과 잠재력을 가졌다는 정신으로 무장하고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디딤돌이 된다는 것을 깨달아 한 차원 높은 자신의 세계를 가꾸어 나갈 수 있도록 용기와 지혜를 주소서.
하루를 뒤돌아보고 나의 잘못과 실수를 생각하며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을 때에는 즉시 달려가 자신의 잘못을 사과하고 앞으로 반복되는 과오가 생기지 않도록 굳은 다짐과 각오로 살아갈 수 있게 하며 알찬 계획을 세우고 몸소 실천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자신을 살찌울 수 있는 실력을 갖출 수 있도록 희망의 소리와 적극적인 마음이 지배할 수 있게 하소서. 나를 고쳐주소서. 가끔 자녀를 나의 투자의 대상으로 여기는 착각을, 나의 삶을 자녀에게서 보상받으려는 유혹을 다 너를 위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궁극적으로 자신을 위했던 이기심을, 그리하여 그들이 나에게 속해 있지만 내 것이 아님을 깨닫게 해 주소서. 나로 하여금 부모로서의 권리보다는 의무로, 자녀의 성장보다 내가 먼저 성숙해짐으로 그들을 훈계하게 하소서. 그들을 이끌어주되 강요하거나 협박하지 않으며, 그들을 돕되 대가를 기대하지 않으며, 그들이 누릴 수 있는, 실패할 수 있는 자유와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빼앗지 않게 해 주소서. 그들의 슬픔과 기쁨을 가볍게 취급하지 않으며, 그들의 성공과 실패를 과소평가하지 않고, 그들의 하찮은 질문과 사소한 행동 방식에도 진지하게 반응하며, 매사에 그들을 존중함으로 존경받는 어른이 되게 해 주소서. 그래서 유명한 사람으로가 아니라 유능한 사람으로, 인류의 사람이 아니라 유일한 사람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자라가게 해 주소서. 세상을 창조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저희에게 귀한 자녀를 주시어 창조를 이어가게 하셨으니 주님의 사랑으로 자녀를 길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주님, 사랑하는 저희 자녀를 은총으로 보호하시어 세상 부패에 물들지 않게 하시며 온갖 악의 유혹을 물리치고 예수님을 본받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꾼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